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드래곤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9월 29일 화요일 이제 저녁 9시 반 이제 방송인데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에요, 9월에.
네, 이번 주 장 끝났네요.
제가 지난주에 장이 이번 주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엄청 좋더라고요, 이번 주.
저도 놀랐어요. 사실 안 좋다고 생각하고 제가 주말에 마음을 먹은 게 절대 매수를 하지 않겠다. 거의 매수 안 하고 저희 거의 매도만 했는데 오늘 살짝 매수를 하긴 했어요.
네.
조금, 진짜 조금.
한 1,000만 원 쓰셨나요?
예, 거의 한 100좀 안 돼요. 예, 근데 판 게 더 많아요.
100좀 안 되게.
판 게 더 많고.
음,
근데 근본적으로 일단 제가 지난주에 왜 이제 이 지금 상황이 매도가 좀 맞을까 생각한 게 일단은 지금 개인들의 그 신용융자가 17조를 지금 돌파했다고 해요.
네네.
그게 어느 정도냐면은 원래 평균적으로 한 10조 정도 유지하다가 3월 달에 폭락을 할 때 거의 7조까지 빠지고 이게 어느 순간 뭐 두 배 넘게 지금 올라온 거거든요.
음, 음,
이런 상태인데 최근에 이제 한번 지수가 좀 급락했을 때가 있어요. 저번 주에 떨어졌을 때 200억 이상 반대 매매가 나왔었는데 지난주에 10년간에 200억 이상 반대 매매 나온 게 올해가 가장 많아요.
네네.
올해가 가장 많기도 하는 걸 떠나서 지난주에 그 300억대 반대 매매가 나왔었거든요.
300억대.
300억대. 근데 이게 2011년 8월 9일 후에 처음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면은 지금 다 개인이 빚을 지고 지금 이게 산 상태라서 잘못해서 떨어지면은 계속 악순환이에요.
음,
악순환에서 되게 위험한 자리고 그 NH투자증권에서 리포트 나왔는데 그 박스권이 형성할 것 같다. 지수는 2200에서 2450이다 라고 이제 뭐 어쨌든 애널리스트 했으니까 증권사는 솔직히 좀 약간 긍정적으로 바라본 게 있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200씩 까야 돼요. 한 10%씩 까고 2000에서 2200 이 박스권일 것 같긴 해요.
음,
2300대 중반이거든요.
모르겠네요.
왜 오르느냐? 일단은 그 뉴스 기사 있잖아요.
네,
아니, 추석을 앞두고 일반적으로는 불안해서 팔아야 돼요. 보통은 현금화 무슨 일이 있을 줄 알고 추석까지 지금 오늘부터 수목금토일 다 쉬잖아요.
그쵸.
하고 오른다는 거는 근본적으로는 이게 사시는 그 기관들이나 외국인들 어떤 생각이냐면은 미국장을 좋게 본다는 거예요.
음,
미국장을 좋게 봐야 이번 주가 오를 수가 있어요. 우리 같이 이제 쉬는 날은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이제 좋을 것 같고, 이번 주 좋겠죠.
그 미국장이 최근에 이제 이틀 연속인가 올랐는데 일단 그 이유는 이제 한 10월 이제 그 겨울 되면은 예산을 짜잖아요.
네.
예산안이 있는데 미국에서 이제 예산안을 정부에서 지출을 많이 하는 이제 경기 부양책 예산을 이제 금액을 좀 크게 높였고 그거를 뭐 상원이든 하원이든 뭐 민주당 공화당 계속 다 동의하는 쪽으로 간다 뭐 이런 식으로 됐나 봐요.
음,
그래서 경기 부양 쪽으로 베팅을 좀 들어가다 보니까 그 어제 보니까 미국에서 올랐던 주식들이 특이하게 항공, 금융, 호텔 이쪽이 우선 올랐어요.
이제 코로나 장점 끝날 때 대비해서 오르는 거 아닐까요? 딱 그 얘기한 거 보니까 딱 여행업이랑 이동수단 이건데.
미국장을 일단 좋게 보시니까 일단 올라서 일단 좋긴 저도 좋아요. 덕분에 저도 9월 달에 이제 어제랑 오늘 오르니까 이제 플러스로 마감하긴 했는데 사실 어제 오늘 번 게 이번 달 번 거랑 똑같더라고요.
그쵸.
저는.
얼마 베팅이길래?
네? 아니 지난주까지 하니까 지난주 하도 빠져가지고 9월 초부터 이제 지난주까지는 거의 뭐 또이또이 치다가 월화 오르니까 지수가 많이 올랐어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음,
그래서 뭐 저는 좋긴 한데 어찌됐든 그래도 하방이에요. 개인 신용매수 이렇게까지 많으면은 미국장이 좋다는 건 좋은 거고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긴 하는데 뭐 전체적인 컨셉은 그래요. 그래서 돌파 매매는 여전히 자제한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종목을 되게 고민이 많이 돼요. 왜냐면은 나 오늘 종목 추천 원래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올라가지고
모르죠, 이제.
주말에 좀 준비를 하긴 했어요. 종목 추천할 거를 몇 개 준비를 했는데 일단 지난주에 언급했던 종목 몇 개 보면서 <laughs> 보고 좀 넘어가죠.
네.
빅텍이랑 아난티, 대북이랑 방산주 둘 다 떨어진다고 했는데 결과 좀 보죠.
떨어졌네.
떨어졌네요.
<laughs>
떨어졌죠. 빅텍은 오를 수가 없으니까 사실 이제 핵심 아난티죠. 김정은 아저씨가 이제 친서를 보내고 좀 올랐네요.
올랐나? <laughs>
오르네. 오르긴 올랐네요. 그러면은 이게 애매해요.
아난티 매도? 아니, 매수?
왜냐면 금요일날 한 9,200원쯤인데 지금 9,370원이어서 거의 뭐 올랐다고 하기도 애매해. 대북이랑 방산은 사실은 뭐 의미가 없다고 보고, 은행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씩 회복하고 있어요.
음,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 그냥 은행주는 좀 좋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LG전자 무난하고 LG U+ 뭐 9일간 매도한다는데 외국인이 오늘 매수했어요. 어제 오늘 급등했어요. 나름 돌아섰다. 보시면은 좀 확 올랐잖아요.
맞네. 내 말이 맞네요.
네. 외국인이 오늘 50만 주에 기관 10만 주예요. 개인이 팔고.
그러면 이제 내일, 아니, 다음 주에도 매수하겠네. 계속 당분간 매수하겠네요.
근데 이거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긴 해요. 사실 뭐가 이해가 안 가냐면은, 예?
KT, SK, KT, SK 어때요?
KT, SK? 아, 둘 다 좋아요. 왜냐면 보니까 KT랑 SKT 둘 다 메인 기관 좀 다, 그러니까 KT는 기관이 좀 매수하고 있고, 무난해요.
음,
SKT도 매수하더라고요.
둘 다 매수세로 바뀌었네요, 다.
아, 둘 다 약을.
셋 다 매수세네요, 이제.
사실 SK텔레콤이 뭐 이래나 저래나 세계 후판하긴 해요. 그래도 1등 기업이고.
어쨌든 통신주가 이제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네요.
그리고 SCI 평가 정보는 뭐 급등락을 반복했어요.
네.
VI가 뭐 위로 올렸다, 아래로 걸렸다, 투사 인수한다고 해서 지난주 쪽에 언급한 거 관련해서 이번 주에 사실 특색 있는 건 없고, 그냥 오늘 좀 봤을 때 특별한 게 어제 그 저희들 기사로 빨간 약 포비돈이 코로나에 좀 좋다 라고 났었어요.
그죠. 어? <laughs> 사기 아니에요, 사기.
오늘 그래가지고 뭐가 하냐면은 장 초반에 광동제약에 갔어요. 포비돈 관련주로 해가지고 광동제약이랑 그래서 내가 고민했어요.
야, 이건 사기인데?
초반에 들어가야 돼 말아야 되나. 거의 10,800원인가로 아마 시작을 했나? 그래가지고 11,000원대 살짝 넘었다 쭉 내려서 9,700원으로 끝났거든요.
음,
근데 이제 한 며칠 2, 3일 더 밀리면은 나중에 좀 살만해요. 광동제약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근데 너무, 너무, 이거는 찌라시 느낌이 드는데요?
찌라시지.
<laughs>
찌라시. 특징주로는 이제 화승 RNA가 회사를 뭐 분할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애도 시가에 좀 급등했어요.
음,
어제 뭐 시간 외부터 엄청 올리더라고요. 어제 종가가 1,900원대인데 2,500원 갔으면 거의 20% 가까이 갔다 보고 2,500원에서 2,045원이 됐으니까 다시 20% 빠졌죠.
그쵸.
이 종목은 좀 어려워요. 이렇게 된 이상
한 2,200원에 매도하시죠?
2,200원에 다 오래 기다렸어.
적정 가격 2,200원 같은데. 오래 기다렸으니까 2,200원.
이거 예. <laughs> 이거 2,600원에서 판다. 2,600원.
손 못 댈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지금 가장 지난주에 들어갔다 초 물려있는 거 대원강업
얼마가 들어가길래 춤을 일단 이길래.
2,000주 조금 넘게 있으니까 4,500원 2,000주 900만원 들어갔거든요.
호호호.
그리고 지난주에 엄청 팔고 실수했지.
역시 부자는 다르네.
엄청 실수했어. 그래서 사실 어제 그래서 기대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어제 급등해가지고 4,200이면 이게 10%만 오르면 4,600이거든요.
오르겠다 이러고 <laughs>
그래서 아 오늘 좀 절반 정도 팔 수도 있겠는데 좀 기대를 했는데
오르질 않네.
바로 이제 내려서, 근데 거래량이 작아요. 이 차트의 장점은 전날에 장대 양봉, 근데 오늘 음봉인데 거래량이 적었다. 이 상태에서 음봉이 하나 좀 더 나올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바로 장대 한번 나올 수 있어요. 이 패턴 되게 차트 나쁘지 않아요.
음. 하지만 반대일 수도 있죠.
받을 수 있어요. 사실 내가 <laughs> 많이 가지고 있어서 좀 큰일 났네.
<laughs>
이거 10월 5일날 이제 열고 10월 6일날 처분하는 게 제일 깔끔한데 가는데 탈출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탈출해야 되는데 좀 비중이 많아서 저거는 저도 고민이 돼요.
깔끔하게 하락 찍으면 끝이죠.
저 한 종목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되는데. 특징주가 이지홀딩스가 반등을 했어요. 차트 보시면은 이게 좀 주구장창 내렸거든요.
음,
꾸준히 얘도 그 LG U+처럼 음봉이 엄청 많이 나오다가 어제 나름 장대 양봉 한 3% 정도 오른 게 쓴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아 이게 반전 신호냐 하면서 오늘 딱 4,180원 2% 정도인데 사실 이제 차트만 봤을 땐 나쁘지 않아요. 이거 재무는 뭐 무난하고요. 지주사긴 한데 시총 2,300억에 매출 1조 5천억, 영업이익 500억, 당기순이익 200억이니까 아니 지주사 감안하면은 진짜 사업부 없다는 거 감안하면 또 싸다고 하기 좀 애매한데, 제가 왜 이게 좀 괜찮다고 생각하냐면 외국인이 3일 연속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도 이제 외국인 7만 주, JP모건 6만 8천 주.
네네.
이지홀딩스를 예약 매수로 딱 4,000원 정도에 한번 걸어볼까. 이제는 조금
그렇게 걸면 또 이제 오르죠. <laughs>
오르지.
그럼 손 못 대지.
또 못되지. 일단은 좀 약간 소외주긴 한데 내려와서 좀 되는 본 거고, 비슷한 느낌으로 좀 마이너한 종목이 한 두 종목 정도가 계룡건설이랑 도화엔지니어링이에요. 얘네 둘 다 무슨 특징이냐면은 한때 이제 계룡건설은 세종시 때문에 올랐다가 쭉 내려왔다가 다시 좀 오르는 추세. 이게 급등 등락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계룡건설 기본적으로 25,000원 하는 종목입니다. 근데 이게 21,000원이기 때문에 내려가다가 지금 반전했어요.
매수해봤네.
네.
나쁘지 않아요 지금 타이밍. 계룡건설은 이제 10월 달에 들어가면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도화 엔지니어링도 움직임은 미미한데 지금 7,600원인데 원래 7,000원대 초반과 8,000원대로 왔다 갔다 하긴 해요.
네네.
근데 조금 특징으로는 지금 외국인이 6일 연속 매수. 회사 자체도 무량한 회사라서 계룡이랑 도화엔지니어링, 이지홀딩스 다 무난해요. 사실 이거 얘네들은 좀 무난한 주식들이고 4분기 이제 겨울이잖아요. 4분기 내내 좀 노려보고 그냥 오래 가져갈 만한 종목은 개인적으로 동구바이오제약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계속 자회사보다는 이제 투자한 회사들 상장 이슈가 있어서 규모도 작아요.
동구바이오제약.
시총 2,300억짜리 회사고 쭉 하락하다가 이제 3일째 반등하고 있는데, 근데 아까 봤던 차트들이 다 비슷하잖아요. 사실 지수랑 거의 연동하는 거 있긴 해요. 지수가 밀리면 같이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지수가 밀릴 때 안 밀리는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좀 특색이 있어야 돼요. 호재 뉴스.
그쵸.
실적이, 예, 안 그러면 그냥 지수가 같이 밀려버리거든요.
특색 있어야죠. 그죠, 그죠.
실적이 받쳐주거나 애처럼 뭐 상장 이슈가 있거나 그런 거 없으면, 뉴스 없으면은 수급이 붙을 수가 없어가지고 답이 없어. 약간 베팅 종목. 만약에 지금 장이 저는 하방을 보지만은 얘네가 사실 뭐 상방으로 2400 돌파하고 2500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보면은 그럼 이제 돌파주가 좋거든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럼 돌파 자리에 있는 것들을 종목이 뭐가 있느냐, 세 종목을 이제 돌파주로 생각하는 게 SL, 유비벨록스, 아진산업. 일단은 SL 자리부터 볼게요. 헤드라이터 자동차 업체고
지난 시간에 했었죠.
한 18,000원 정도 원래 한다. 저점가는. 일단은 오늘 이제 9% 정도 올랐어요. 그래서 전고점을 이제 다 돌파를 한 정도. 일봉을 봤을 때는.
아, 모르겠네요. 또 떨어지죠.
이게 떨어지는 경우는 시장이 이제 같이 내려오면 떨어지는데, 장이 좋으면은 이런 종목은 쭉쭉 올라요.
그러니까
왜냐면 위에 매물대가 없어서. 그래서 지금 만약에 내가 하락장을 준비하는 종목과 그러니까 상승장을 준비하는 종목을 동시에 가져가겠다 하면 SL도 나쁘지 않아요. 아진산업도 지금 골든크로스 났거든요. 단기 이동평균선 5일선이 중기 이동평균선 21선 뚫었어요. 얘도 자동차 부품주인데 차트상 보면은 월봉으로 보면은 딱 시작 지점, 이제 막 시작 지점이고 상승에, 일봉으로 봤을 때 이게 돌파를 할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3,100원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딱 그 오락가락.
오락가락하는 시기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까 SL 같은 경우에는 이걸 따지면 3,150을 뚫은 거고, 정수를 뚫은 거고, N은 장이 좋으면은 3,150을 10%를 넘기면서 쑥 올라갈 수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플러스 10% 이득에 당연히 여기를 뚫어버리면은 플러스 10%를 더 얹을 수 있으니까 운이 좋으면은 이제 플러스 20%까지 기대. 장이 안 좋아서 밀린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원복해야 되니까 2,400원 한 마이너스 15%는 감당해야 되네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사보는 게 위험하냐? 그렇게까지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재무를 보면 좀 안 좋긴 한데 1분기 때 안 좋았죠.
그쵸. 안 좋네요. <laughs>
자동차가 2분기 때 안 좋았는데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2분기 때 안 좋았네요. 2분기 때.
그러니까 1분기는 괜찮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무난해요. 왜냐면 매출 4천억대 영업이 200억 나는 회사이기 때문에 시총이 1,000억이고 시총이 낮아서 그래. 사실 시총이 2천억대면 부담이 되는데 1,000억대면 해볼만 해요. 이제 유비벨록스는 제가 좀 애도 좀 물려 있어요.
지금 탈출해달라고 설명하는 거 아니죠?
맞아. 좀 형들이 올려줘야 제가 탈출하는데 오늘 10% 올랐어요.
음, 이것도 오락가락하는 시기네요.
제가 얼마에 물렸냐, 지금 9,000원대 초반에 있거든요. 딱 이 그 전에 최대가 찍은 9,500원 찍은 날 있잖아요.
음,
이날 베팅 들어갔죠.
잘했네.
돌파한다고.
<laughs> 지대로 물렸겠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월봉을 보면은 이게 절대 높은 가격대가 아니에요.
<laughs> 높은 가격대는 아닌데 그렇다고 낮은 가격대도 아니죠.
무난해요. 시총 630억짜리 회사고 PBR 0.7이고 N은 영업이익이 그래도 플러스예요. 장점은 아예 3분기 예상 영업이익도 나와 있어요.
네네, 나네요.
이게 그게 확실하잖아요. 이거는 작년 3분기보다 적다. 왜냐면 작년 3분기는 적자였거든요.
네.
무조건 기사가 좋게 나요. 작년 대비해서 잘했잖아. 작년에 너무 최악이었기 때문에 <laughs> 올해 작년보다 나았고, 이런 종목의 장점은 올해 예상 연간이 작년보다 더 좋잖아요.
네.
4분기로 갈수록 기대감이 있어요. 왜냐면 플러스를 무조건 작년보다 좋으니까.
음, 그쵸.
그 영업이익 보면은 4년부터 계속 성장. 4년 전에는 2017년에는 매출액이 1,000억도 안 되는 회사인데 지금은 이제 예상이 2,700억대 성장하고 있는 회사라서. 근데 유비벨록스는 사실 제가 가지고 있어 이거 소망이에요. 이게 저도 좀 의아해요. 왜냐면은
긴가민가하죠? <laughs>
차트를 봤을 때 월요일에 2차 이 모양에서 화요일에 이렇게 급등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쵸.
사실 화요일에 이게 급등한 게 이상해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이것도 인위적인데 어떻게 이렇게 올랐지?
세력인가? 돈장량인가? <laughs> 기사도 없고, 그죠?
특별한 게 없는데.
지켜보면 알겠죠, 뭐. 세력이면 더 올릴 거고.
제가 그냥 지켜만 보면 좀 뭐 케이프 진짜 이거 케이프 어디까지 올라가나. 케이프 5,000원 돌파했어요. 경영권 분쟁주긴 한데 5,100원 오늘 8% 올랐어. 어떡하지? 내가 이거 조금 살까 이러면서 이 생각했는데 사면은 사는 순간 물릴 것 같아.
물리죠.
이거는 부럽긴 한데 그렇지.
원래 본인이 사면 물리는 거예요. 본인이 사면.
세계 평화를 위해서 내가 조금
그럼 한 1억만 쓰셔?
이게 인생을 거는 거잖아요.
인생 한 방 아니에요, 원래.
사실 종목은 제가 평소에 준비한 것보다 많이 했어요.
네.
하다 보니까 많이 했는데, 그러면은 팁이나 하나 알려드릴게요. 삼성증권 뭐 그런 계좌 있어요.
아니?
삼성증권에서 그 네이버 페이 연동 계좌가 있어요.
네.
근데 그 계좌를 통해서 거래를 한다. 거래액 100만 원 거래하면은 10,000원을 캐시 네이버 페이로 준다. 근데 최대 10,000원까지 해줘요. 한 달에 100만 원 거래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100만 원 정도의 1%를 네이버 페이로 캐시백을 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무려 24개월간. 아, 저는 해요. 결론적으로 저는 그러니까 계좌 이렇게 응?
그러니까 한 번밖에 안 다는 거잖아요, 10,000원.
10,000원.
그러니까 한 번.
10,000원이에요. 아니에요. 한 번이 아니라 24개월간 한 달에 10,000원씩.
아, 매달? 아, 그거 삼성 주고 개소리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해먹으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단타를 뭔가 해야 된다. 그럼 삼성증권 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 음.
왜냐하면은 어차피 내가 단기로 들어갈 거 10,000원 캐시백이 있어요.
아, 그러네. 10,000원 얻으니까.
네이버페이가 10,000원이고 다 돈이잖아요.
그죠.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게 그 펀드도 있고 ELS도 있고 해외 주식도 있어서 섞으면 5만 원까지도 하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저 뭐 펀드 해외 주식 ELS 잘 안 하잖아요. 사실 안 하니까 주식만 100만 원 굴려주면은 10,000원을 얻을 수 있다.
안 하죠? 그쵸. 10,000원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이자도 줘요. 이자도 꽤 주고 쏠쏠치 않게 줍니다. 삼성증권, 오늘 삼성증권 뭐하네요? 삼성증권 괜찮아요.
<laughs>
주식도 괜찮다. 삼성증권. 자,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통이었습니다.
드리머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